네, 계속하겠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차량국 디엠브이가 운전자 개인정보를 돈을 받고 판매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디엠브이는 운전자 개인정보는 엄격히 관리되고 있다고만 말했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차량등록국 디엠브이가 운전자 개인 신상 정보를 판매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디엠브이는 운전자 개인 정보를 판매한 대가로 지난해의 경우 오천이백만 달러의 수익까지 챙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도 사천만 달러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대해 캘리포니아주 디엠브이는 운전자 개인정보는 엄격히 관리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 정보회사나 보험회사 등에게 사용 목적으로 제안한 뒤 정보를 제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DMV 측은 정보 제공업체가 개인정보를 적절하게 사용했는지 여부를 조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조사 결과 캘리포니아주 디엠브이를 포함한 전국 대부분의 디엠브이도 개인정보를 판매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